어서 오세요. 영화 속 책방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러분은 책을 얼마나 자주 읽으시나요? 바쁜 현대인들에게 필요한 건 차가운 아이스 커피가 아닌 따뜻한 에스프레소 같은 책 한 권이 아닐까 싶은데요. 저는 영화 뒤에 숨겨진 원작 소설을 소개해드릴 책방 주인 김나경입니다. 십일월 십오일, 벌써 수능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제가 수능을 본 게 엊그제 같은데 또다시 수능날이 찾아왔다니 기분이 새로운데요. 되돌아보면 중고등학교 추억이 정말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학교와 관련된 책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김려령의 소설 우아한 거짓말을 가져왔어요. 소설 우아한 거짓말은 학교폭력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이 소설은 이천십사 년 영화로 제작돼 우리도 모르게 일어날 수 있는 왕따, 은따 같은 학교폭력을 세상에 알렸는데요. 시간이 지날수록 학생들이 공부뿐 아니라 다른 곳에 신경 써야 한다는 게 안타깝게 느껴집니다. 수능을 앞둔 친구들, 수능이 아니더라도 바쁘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지금도 충분히 잘하고 있다는 말을 해드리고 싶어요. 힘든 시간을 보내는 모든 분들이 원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 이루어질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오늘의 첫 번째 곡 들려드릴게요. 처진달팽이의 말하는 대로.
나 스무 살 적에 하루를 견디고 불안한 잠자리에 누울 때면 내일 뭐 하지, 내일 뭐 하지 걱정을 했지.
두 눈을 감아도 동잠은 안 오고 가슴은 아프도록 답답할 때 난 왜 안 되지, 왜 난 안 되지 되뇌었지.
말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
오늘 저는 책의 명장면 두 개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제가 소개할 첫 번째 명장면은 주인공 천지가 엄마에게 엠피쓰리를 사달라고 조르는 장면인데요. 이 장면은 책의 제일 처음에 나오는 장면이에요. 천지는 계속 자신의 생일 선물로 엠피쓰리를 사달라고 합니다. 하지만 천지의 생일은 아직 몇 개월이나 남아있었죠. 엄마는 그런 천지에게 다음에 사주겠다는 말을 한 채 집을 나섰습니다. 그러나 엄마는 다시는 천지를 볼 수 없었죠. 그날 천지는 스스로 목을 매달았습니다. 알고 보니 천지는 반에서 따돌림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화연이라는 아이가 천지를 은근히 고립시키기 시작했고 자신과 절친각서를 쓰자며 엠피쓰리를 달라고 한 것이죠. 일명 은따라고 하는 이런 따돌림은 겉으로 잘 티가 안 나 도움을 청하기 전까지 어른들이 모르는 경우가 많다고 해요. 주인공 천지도 이러한 상황에 자신을 도와줄 사람이 없었다고 생각한 걸까요? 너무나 가슴 아픈 선택을 한 천지에게 들려주고 싶은 노래입니다. 커피소년의 내가 네 편이 되어줄게.
누가 내 맘을 위로할까? 누가 내 맘을 알아줄까? 모두가 나를 비웃는 것 같아. 기댈 곳 하나 없네. 이젠 괜찮다 했었는데.
오늘의 두 번째 명장면입니다. 천지의 언니 만지가 학교를 빠진 화연을 미행하는 장면인데요. 천지가 죽은 이후 화연은 학교에도 잘 안 나가고 지하철을 타며 정처 없이 돌아다녔습니다. 만지는 그런 화연을 보면서 동생 천지가 생각나 화연을 미행하기로 하죠. 화연이 천지가 남긴 다섯 개의 편지 중 마지막 편지를 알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 때문이었습니다. 미행을 하다 만지는 화연이 중국집 그릇을 몰래 버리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그 그릇은 화연이네가 운영하는 중국집 그릇이었는데요. 이를 본 만지는 당장 화연에게 다가가 뭐 하는 짓이냐고 묻습니다.
화연은 당황해하지만 점차 울먹이며 이래야 장사가 망해 자기가 이사를 갈 수 있다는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만지에게 자기를 내버려두라고 말하죠. 하지만 만지는 화연을 두고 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화연에게 너를 지킬 거라고 말하는데요. 저는 이 대사를 읽으면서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그 이유가 화연이 죽어 천지 때문에 라는 소리를 들으면 안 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자신의 동생을 괴롭힌 사람을 지킨다는 게 절대 쉬운 일이 아닐 텐데 더 이상 천지처럼 힘들어 세상을 떠나는 사람을 보고 싶지 않았던 거겠죠. 영화를 보면 천지가 목을 매달기 직전 엄마와 만지가 다시 집으로 들어와 천지를 살리는 꿈 이야기가 있습니다. 만지가 화연과 함께 집에 돌아가면서 꾸는 꿈인데요. 꿈을 꾸면서 만지는 살며시 미소를 짓습니다. 꿈에서나마 행복한 동생의 모습을 봐서일까요? 오늘의 마지막 곡은 벤의 꿈처럼입니다.
나만 홀로 느낀 황홀함일까? 그저 바라보는 시선이 무거워 맴도는 발걸음 여전히 네가 보고 싶어. I need your mind. I remember 차가웠던 그날 자꾸 떨리는 내 가슴이.
제가 해드린 책 소개는 어떠셨나요? 영화를 먼저 본 작품이었지만 영화와 소설 모두 펑펑 울었던 기억이 있어요. 소설을 읽다 보면 천지가 남기고 간 편지에 대해서 나오는데요. 다섯 개의 편지를 모두 찾을 수 있을지는 직접 책을 읽어보시길 바랄게요. 오늘도 저희 책방에 찾아와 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좋은 책과 함께 기다리고 있을게요. 지금까지 제작 진행의 김나경, 기술의 박시연이었습니다.